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 11절 함께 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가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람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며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헛되이 믿지 말라 하는 제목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나름대로 믿고 또한 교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 고린도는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예요. 오늘 본문 말씀 2절을 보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의 전한 말, 나의 전한 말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다는 그 복음입니다. 그 복음을 전한 그 말을 너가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은요, 오늘 이 정하는 이 말씀, 바울이 말하는 복음을 우리가 굳게 지키면 구원받는 거예요. 다른 게 없어요. 믿는다고 다 구원받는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헛되게 믿는 믿음이 있고 참되게 믿는 믿음이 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모두 믿는다고 말하고 다니지만 그들이 믿는 믿음이 다 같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바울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복음의 생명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성경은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각자에게 묻습니다. 너희 믿음이 진짜냐 아니면 헛된 믿음을 가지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리의 생명 되신 복음의 말씀을 내게 뿌려졌어요. 어떤 경로를 통하여 우리가 복음을 받았든지 간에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고 그 복음을 통로가 없었으면 우리 믿을 수가 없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미 만세 전에 택했다는 것입니다. 그 택한 통로를 통하여 우리는 예수를 알게 되고 믿어서 구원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믿음이 진짜냐 아니냐, 헛된 믿음이냐 가짜 믿음이냐 되는 것이 오늘 바울은 본문을 통하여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리의 생명 되신 복음의 말씀이 내게 뿌려졌을 때에 나는 제대로 복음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느냐, 안 그러면은 씨가 땅에 뿌려졌다 그래서 다 싹이 올라오고 열매 맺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 농사 지어보면. 그런데 복음의 씨도 뿌려졌는데 그것이 싹이 잘 나고 열매를 맺어서 추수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 합당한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으로 함께 우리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복음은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내 힘으로, 내 용으로, 내 지식으로, 내 지혜로, 내게 얍삽하는 삶을 통하여 복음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전한 생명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할 때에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자기가 받은 그 모든 복음의 그 겪었던 것을 가지고 증거하고 또한 율법을 통하여 증거하고 구원의 복음을 전했지만 그 당시만 해도 오늘날도 그렇죠. 복음을 듣고 다 열매를 맺고 신앙생활 잘하지 않았잖아요. 외부의 핍박이 오면 쓰러지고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것을 보고 바울은 다시 한번 생명의 복음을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를 위하여 성경대로 장사 지낸 바 되었다. 성경대로 구약의 말씀의 예언자들 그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이미 오신다고, 구원자가 오신다는 그 성경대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갈보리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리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바울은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증거하는, 이게 바로 원복음이에요. 원복음. 원래의 가장 오염되지 않은 복음이 바로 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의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요, 예수와 함께 십자가 죽은 거래요.
나의 옛 것은 없어진 거예요. 옛 자아가 없어졌어요. 예수와 통하여 모든 아담의 그 원죄가 다 사라져 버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와 통하여 함께 또 부활한다는 것을 바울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 예수 안에 있어야 돼요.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씀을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나의 죄, 아담의 원죄, 나는 죄를 안 지었는데 아담의 죄를 지었는데 왜 내가 죄인이냐? 이게 죄가 내려오는 거예요. 죄는요, 계속 전달돼요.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죄인이 옆에, 범죄자 옆에 있은 그 범죄를 그 몸에 그 전달됩니다. 같이 범죄자가 된다는 거예요. 아담의 원죄가 인간의 모든 피를 따라서 흘러내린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단번에 친히 십자가에 죄를 대속하는 것이 속죄라는 거예요. 속죄. 속죄는 죄의 대가를 지불하는 뜻이에요. 지불했다는 거예요. 속전했다. 돈을 가지고 지불하면 더 이상 내가 빚진 자가 아니잖아요. 죄의 대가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갈보리 십자가에 청산했어요. 그래서 속죄 제물이 되었다는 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나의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신 예수님을 바로 믿고, 이게 바로 믿는 것이 은혜예요. 아무나 우리가 믿을 수가 없어요. 많은 신학자들이, 목사들도 예수님의 속죄를 안 믿는 목사들이 많아요. 부활도 안 믿고. 그러면서 교회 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예수를 내 마음속에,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나를 위해 나의 죄, 이 어마어마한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졌구나 믿는다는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공로 때문에 우리가 살아나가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어린아이가 아버지와 함께 강가에 종이배를 띄웠어요. 종이로 이렇게 만드는 배를 흐르는 물에다 띄웠다는 것입니다. 종이로 만든 이 배가 강의 물결을 타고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때 어린아이가 아빠에게 말합니다. 아빠, 배가 참 멋있죠? 왜? 그게 이제 잘 내려가니까, 떠내려가는 보기가 너무나 아름다우니까 멋지지요 하고 말했을 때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종이배가 예쁘긴 한데 금방 가라앉을 거야. 근데 잠시 후에 물이 종이배에 들어가고 종이배는 순식간에 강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겉으로 멋져 보이지만 속에는 늘 힘이 없으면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도 그렇습니다. 겉모양이 번듯하고 종이배처럼 좋은 신앙인 같이 보이지만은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엑기스 복음, 원복음이 완전히 우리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고 장악하지 않았기 때문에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올 때에 주님을 완전히 배반하고 떠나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겉은 참 볼 때에 너무너무 좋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내적인 원칙적인 복음이 자리 잡고 싹이 나고 열매를 맺지 못하면은 환난이 올 때에 우리는 쉽사이 쓰러지고 떠내려 가버린다는 것입니다. 대신 죄값을 지불하신 예수의 부활을 세운 복음 가운데 배가 흔들림 없이 세상의 강유에 띄워지는 것은 그 가운데 신앙의 믿음으로 튼튼하게 자리를 잡고 뿌리를 내리고 할 때에 어떠한 주변에 거짓 선지자들, 거짓 목회자들, 거짓 말씀이 들어와도 우리는 송두리째 빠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야 우리 인생의 구원이 항해에 잘 완주하고 주님 마지막 때에 우리를 부를 때에 주의 예비한 곳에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이 십자가의 복음을 완전히 아는 보름 세상의 풍랑에 따라 고난에 따라 소문에 따라 흔들리게 되면 강풍에 배처럼 떠내려가다가 십사에 휘말리고 다운되고 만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 헛된 믿음이 어떤 믿음일까요? 머리로만 하는 신앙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머리만 아, 예수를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마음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지식적으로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헛된 신앙은 머리로만 아는 신앙이 돼서는 이게 헛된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복음, 바울이 전한 복음은 원복음, 너희 죄를 위하여 너희 아담에 벌써 흘러든 모든 죄, 또 생활하면서 모든 자범죄, 이것은 갈보리 십자가 예수가 친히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바울이 원복음을 전한 것처럼 이것을 헛되이 믿지 아니하게 되면은 헛되이 안 하고 굳게 믿는 자들은 구원을 받는다고 오늘 본문 2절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지, 어떤 사람이 뭘 하든지 강단에서 어떤 이야기를 한든 간에 나는 이 원복음을 철저히 믿으면 구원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른 길은 없어요. 요한복음 11장 여러분 잘 아는 내용입니다. 베다니의 마을에 사는 나사로 잘 알죠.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하는지 친구라고 그랬어요. 내 친구가 죽는 곳에 제자로 함께 가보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 그의 또한 마르다와 마리아는 그의 동생들, 죽은 나사로는 오라비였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예수님의 부활과 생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만 예수님이 살아서 복음을 전했는데도 제자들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안 믿었어요. 그런데 죽은 후에는 이 나사로 같이 되면은 반드시 천국 가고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기적적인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는 예수님을 살리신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 그 나사로를 살리고 난 뒤에 기록되어 붙어있는 말씀이 뭐냐? 예수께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내가 너희들이 믿느냐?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나사로를 살리고 난 그 사건 뒤에 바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유가 뭐냐? 나사로가 살아있을 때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죽어 부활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 예수 안 믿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복음은 머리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1.1획도 변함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보세요. 말씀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 오신 것과 예수님 십자가에 죽은 것에 이미 예수님 오시기 전에 1000년, 700년, 800년 전에 하나님 선지자를 통하여 보내가 예언된 말씀이 된 거예요. 다. 그 말씀이 그 후에 수백 년 지난 뒤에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 십자가에 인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헛되이 믿지 않을 때에 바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너희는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농부가 귀한 밀씨, 오늘날은 뭐 여러 가지 먹을 게 많지만 옛날에 밀이 굉장히 귀했어요. 밀로 거의 농사를 지었어요. 옛날에 고대 시대. 그렇게 저 서부 유럽 같은 데는 밀이 우리 한국보다 더 많이 재배하는 거예요. 어느 농부가 이런 이 밀씨앗을 냉장고에 수십 년간 보관했어요. 이렇게 좋은 밀씨라도 아무리 좋은 종자라도 땅에 심지 않으면 싹이 날 수가 없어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이 머리에 저장해 두고 있으면은 삶에 심지 않으면 적용하지 살지 않으면 그 믿음은 결국은 좋은 열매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 믿음이 적용해야 돼요. 내가 이것을 알았으면 삶에 적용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원리는 반드시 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는 거예요. 머릿속에만 아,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내가 말씀을 보고 기도해야 되는데 이거면 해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행해야 돼요. 그 실질적인 적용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헛된 믿음이 머리 신앙이고 참된 믿음은 심겨지고 열매 맺는 신앙이 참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모여서 기도하고 또 예배드리고 하나님이 찬송하고 하나님의 예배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매일 구약의 예수님 시대 때는 매일 성찬했어요. 바울 시대 때는 매일 모일 때마다 떡을 떼고 포도주를 마시고, 우리는 순복음교회만 해도 한 달에 한 번 첫 주 첫날에 하잖아요. 그 장로교회는 부활절, 뭐 성탄절 이때만 합니다. 그러나 구약의 시대 예수님의 그 후 바울 시대 때는, 초대교회 시대 때는 모이면은 성찬이, 왜? 그리스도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행하지 않으면 금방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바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준 피고 너희를 위하여 찢기신 살이라. 매일매일 모일 때마다 그걸 상고시킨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하라고 명령한 거예요. 그런데 구약 초대교회는 그걸 계속 지켰어요. 오늘날 이것도 약식 다 하고 이게 또 번거로우니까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안 하는 사람들, 안 하는 교회들은 뭐 큰 행사 때, 부활절 때, 이럴 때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계속적으로 야고보처럼 우리가 늘 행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참된 믿음은 은혜로 변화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본문 9절에 보게 되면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고 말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가두는 자예요. 소문 듣고 그 사람 집에 가서 찾아가지고 내가 예수 믿은 죄로 옥에 가두고, 이게 했던 전문적인 직업을 가진 자가 바울이었어요. 바울 되기 전에 이름은 사울이었는데 그가 다메섹에서 또 영장을 받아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말 타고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 강한 하늘의 빛을 통하여 바울을 덮쳤죠. 그때에 눈이 어두워 말에 떨어져 갖고 깨어나지를 못한 거예요. 그럴 때 아나니아라는 사도를 통하여 안수하고 눈을 뜨고 그때부터 예수를 만나고 하늘의 음성이 들렸죠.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것은 예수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때는 예수 믿는다고 다 죽이고 형틀에 가두고 굶어 죽이고 찢어 죽이고 그런 시대예요. 고대 시대는, 로마 시대도 그렇고. 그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핍박당하는 것은 예수가 핍박을 하는 거예요. 예수의 핍박. 예수가 핍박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늘의 음성에 듣고 바울이 리시오 그랬죠. 리시오. 누구시오? 그러니까 하늘 하나님께서 너가 나를 핍박하는 예수라. 그때 이 바울은 예수를 만나고 원래 사울이라는 이름이 바울로 하나님 바꿔주고 사도가 된 거예요. 사도. 할렐루야. 그래서 이 신약의 성경책에 이 사도의 바울, 사도 바울은요, 따라갈 인물이 없어요. 어마어마한 능력자예요. 사도라는 뜻은 뭐냐? 하나님을 만난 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 하나님과 함께 행한 자를 사도라 그럽니다. 그 이름 앞에 사도라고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라는 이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위대한 사도 바울은 놀라운 것이, 그분은요, 교회를 개척을 그렇게 많이 하고 목회를 그렇게 오래 했지만은 자기 돈으로 한 푼이라도 사례비 받은 적이 없어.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의 직업은 천막 만드는 기술자예요. 주일날 회당에 복음을 증거하고 난 뒤에 예배 드리지 않을 때는 천막 만들어서 팔고 이렇게 했어요. 돈 벌어갖고 목회한 그런 목회자가 사도 바울이에요. 그런 교회를 핍박을 더할 때에 그 예수를 믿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뒤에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된 믿음은 완전 변해야 돼요. 내가 옛날에 성경에 보지도 않고 이 성경이 이게 너무 글씨도 적고 읽으면 답답 뭔 말인지 모르고 펴지도 않는 사람이 은혜를 받고 성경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은혜요. 성령이 하십니다. 성령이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야 돼서 우리는 그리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새 사람이 되고 예수님의 기름부음을 받은 후에 바로 큰 하나님의 복음자가 되어서 오늘도 위대한 사도 바울, 사도 바울에 대한 그런 신학자가 오늘날 없어요. 10절에 보니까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오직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나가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에 예수를 만남을 경험하고 나서 일평생 주를 위하여 목숨을 걸고 결국은 순교당하고 죽은 그런 사도입니다. 어느 교회 장로님이 병이 들어서 병상에 누웠대요. 평생 교회를 섬기고 봉사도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죽음을 앞두고 이런 고백을 했답니다. 나는 교회에 다녔지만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 죽으시는 것을 마음에 믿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열심히 했어요. 교회 가니까 많은 성도들이 장로님 그리고 장로님을 칭송하고 목회자가 헌금 많이 하니까 그 장로를 인정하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교회에 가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오래 한 것입니다. 그때 이제 죽음을 앞두고 깨달은 것이 예수를 진정으로 마음에 믿어본 적이 없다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저 착하게 살고 열심히 봉사하고 교회에 다니는 것이 그게 단 줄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눈물로 회개하고 진심으로 예수님의 자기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예수님이 내 구원자로 고백하고 받아들였다는 것을 하고 난 뒤에 완전히 구원을 이루었다고 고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얼굴이 얼마나 평안한지 몰랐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고 마지막 믿음이 결코 헛되지 않았고 그런 하나님이 원하는 그 믿음의 구원에 이르게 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이 헛되게 믿지 않을 때에 구원을 이룬다고. 헛된 믿음은 가져 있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헛되지 않는 믿음은 반드시 오늘 바울이 오늘 말했지요. 구원에 이른다고. 헛되지 않으면 구원에 이른다고. 오늘 바울은 전한 복음은 단순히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의 진리가 나의 생을 변화시켜야 돼요. 삶을 변화시키고 예수를 위해 살게 만들고 그 삶이 적용 가운데 생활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소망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고 나는 지금 가도 있고 없고 문제가 아니라 떠나도 나는 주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들어간다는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는 확고해야 됩니다. 형식적이고 감정적인 믿음이 아니라 나의 죄의 대가 대신 짊어지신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 은혜로 살리신 예수, 그 진리 속에 완전히 쏙 빨려 들어가야 돼요. 할렐루야. 너희는 나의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게 하지 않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루라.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성경을 많이 읽어도 뭔 말인지 모르고 지루하고 이럴 때는 아직 하나님 성령 역사하지 않은 거예요. 어느 날 말씀이 막 들어 사모하게 되어 성경 읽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이럴 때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의 영을 장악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바울이 말하는 이 복음을 굳게 붙들고 참된 확실한 헛된 믿음에서 벗어나서 확실한 구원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바울의 오늘 고린도의 말씀처럼 헛된 믿음은 결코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헛되게 믿지 아니하는 신앙을 갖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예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의 같은 충만하심과 인도하심이 오늘도 바울의 진리의 말씀처럼 삶의 믿음이 헛되지 되지 않게 하나님의 진실한 믿음을 갖고 돌아가는 당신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